안녕하세요. 그린나래TV 그린나래산부인과 원장 박영신입니다. 오늘은 해물볶음짬뽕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필요한 재료와 칼로리, 영양성분 분석을 보시겠습니다. 면으로는 지난번에 만들었던 닭가슴살 면을 준비하겠습니다. 그리고 새우, 홍합, 오징어를 넣어줄 거고요. 야채는 표고버섯, 청경채, 양배추, 당근, 양파, 마늘이 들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이 야채와 해물을 볶을 때 고추기름으로 볶을 건데요. 고추기름은 라드유와 고춧가루를 이용해서 직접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진간장, 알로스, 청주, 후추로 간을 해주시고요. 좀 싱겁다 하신 분들은 소금을 소량 넣어주셔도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만들면 총 칼로리는 662칼로리 정도 되겠고요. 탄수화물이 20g, 단백질이 약 45g, 지방이 44g 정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칼로리 비율은 탄수화물이 12%, 단백질이 21%, 지방이 60%가 되겠습니다. 그럼 한번 직접 만들어 보실까요?
자, 그럼 요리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은 고추기름으로 재료들을 볶아줄 건데요. 그래서 고춧가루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여기에 기름을 이렇게 끓여서 고춧가루에 넣어서 고추기름을 만들어서 그걸로 재료들을 볶아줄 겁니다. 먼저 기름을 데우기 위해서 불을 켜줄게요. 닭가슴살면은 지난번에 만들어 놨던 거고요. 그리고 양배추 한 입 크기로 찢어 놓았습니다. 오징어도 지난번에 남은 거를 살짝 데쳐 놓았어요. 그리고 새우 순살로만 준비했고요. 홍합도 껍질이 있던 거였는데 데쳐서 껍질 제거하고 순살로만 준비했습니다. 다진 마늘 준비해 주시고 당근은 반달 썰기 해주시고요. 양파는 채 썰어 주시고 그리고 표고버섯 얇게 썰어 주시고요. 청경채는 이렇게 한 입씩 뜯어 놓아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기름이 끓일 필요 없어요. 끓이시면 안 되고요. 한 60도 정도 됐을 때 고춧가루에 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60도 정도 되면 살짝 이렇게 연기가 올라오거든요. 그때 고춧가루에 부어주세요.
그리고 이 기름을 떠서 재료들을 볶아줄 거예요. 자, 이제 어느 정도 부글부글 끓던 게 가라앉았으면 이렇게 망으로 걸러주세요. 빨갛게 고추기름이 만들어졌죠? 이거를 달궈준 후라이팬에 부어주시고요. 반 정도만 일단. 야채를 먼저 볶아줄 거예요. 먼저 당근 넣어주시고요. 양파 넣어주세요. 네, 양배추, 또 청경채 넣어주세요. 마늘을 아까 넣었어야 되는데 잊어버렸네요. 마늘을 원래 양파 넣은 다음에 넣어줘야 되는데 볶아주시고요. 네, 표고버섯, 기름을 조금 더 넣어주겠습니다. 그리고 새우도 넣고 볶아줄게요. 네, 오징어 넣어주세요. 그리고 홍합 넣어주시고요. 그다음에 면을 마지막으로 넣어주겠습니다. 이 면이 열에 좀 약해요. 그래서 열을 가하면 잘 끊어지거든요. 그러니까 맨 마지막에 넣어주셔야 하고 최대한 살살 저어주셔야 돼요. 어차피 다 익은 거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제 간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간장 한 큰술, 청주 한 큰술, 네, 알룰로스 한 큰술, 후추 조금. 그래서 또 살살살살 섞어주세요. 이제 다 됐고요. 이제 플레이팅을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야채를 많이 넣어서 정말 아주 푸짐한, 면보다 야채가 더 많은 그런 해물짬뽕이 됐습니다. 해물짬뽕 볶음면. 플레이팅 하시고 모든 재료들을 골고루 예쁘게 얹어주시고요. 이렇게 해서 맛있게 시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